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저기 피코그램을 10,400원에 10% 들고 있어요.
피코그램을
이제 10,400원.
10,400원에
네.
10%요.
네.
일단 이것도 너무 이렇게 최근에 단기간에 급등이 나올 때 샀어요. 그죠?
네. 최근에 이틀 간 때가
최악입니다. 예, 맞아요. 최악입니다. 이렇게 사면 안 되는데, 최악이에요.
어떻게.
예, 뭐 어찌됐든 최악입니다. 일단은 피코그램이라고 하는 이 기업 자체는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품절주라고 해요.
네.
주식수가 많이 없다 보니까 유통 주식수가 많이 없어가지고 한때 급등이 이렇게 막 나오고, 그리고 그 상태에서 무상증자 이슈가 있었어요.
네.
뭐 한 주당 한 주를 더 준다 이런 이슈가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주가가 급등한 특징이 있다라고 보면 돼요.
네.
근데 실적이 아예 안 나오는 기업은 아니지만 그런 테마주로서 급등이 나왔다라는 건데요.
네.
최근에 올라오게 된 것은 뭐 정수기 필터를 만들고 있다라는 게 지금 요즘이랑 뭔 상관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네.
그죠?
네.
네, 정수기 필터랑 상관없이 이제 원자력 쪽으로 얘가 엮여가지고 급등이 나왔긴 했으나 그게 이제 엄청나게 상승을 보장할 수 있을 정도의 메리트가 있는 기업인가 하면 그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 기업은 단순히 본다면은 뭐 무상증자 권리락 효과로 인해서 급등이 나오고 빠졌다가 그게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설거지 단계 들어갔다가 빠져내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을 갖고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사면 안 되는 종목을 사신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최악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런 거를 몰랐기 때문에 최악인 거고, 사실은 모르니까 전화했지요라는 말은 되게 웃긴 말입니다.
네.
모르면 안 했어야지요라는 말이 정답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모르니까 전화하지 되게 뭐라 하네 하는데, 모르니까 전화하는 게 그 떳떳한 말은 아닙니다.
네. 네.
모르면 안 하는 게 베스트였던 거예요. 근데 모르고 하고 난 다음에 저질러 놓고 몰랐다 이러면 <clears throat> 문제가 좀 커지죠.
네.
그죠?
네.
사람 때리면 안 되는지 몰랐다. 나 사람 때려도 되는 줄 알았다. 그 사람 때리고 난 다음에 경찰한테 가가지고 몰랐는데요 하면 봐줍니까?
아니요.
네, 그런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주식이라는 것은 한 번의 결정으로 인해 가지고 손실로 바로 이어지기도 하고 내 미래가 바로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공부가 된 다음에 하시는 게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공부를 하시고 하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고요.
네.
일단 피코그램이라는 이런 종목 자체가 급등이 한번 나왔다가 완전히 이렇게 한 번에 빡 내려가는 그런 경우들은 잘 없어가지고 지금은 약간 이렇게 반등 나갈 포인트를 좀 기다려봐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내려갈랑 말랑 내려갈랑 말랑 하면서 좀 버티고 있죠.
네. 네.
그죠?
네.
버티고 있다라는 말은 여기서 버텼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조금 쉬었다가 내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내려가기가 힘든 거야. 달리다 보니까 힘드니까 숨을 좀 돌리고 또 달릴 수도 있고, 아니면 거기서 멈춰가지고 뒤로 돌아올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면 되는, 변화가 생길 수도 있는 자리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내려가다가 여기 멈춘다는 것은 반등이 있을 수도 있구나라고, 지금 들고 있는 입장에서는 반등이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고 반등 나오면은 본전 정리해서 빨리 매도하시면 되겠고요.
네. 네.
밑으로 내려가게 되었을 때는 이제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데, 장기 투자를 하게 되면 언제 올라올지를 모르고, 그리고 내려간다고 했을 때 사실 이 종목은 5,000원 이하까지 좀 내려가야 이제는 아, 많이 내려갔구나라고 생각할 만한 자리예요.
네.
그러니까 저 정도까지 내려갈 거를 감안하고 각오하고 추가 매수할 것까지 생각을 하고 가져간다면은 큰 문제가 생길 것 같은 종목은 아닌데 시간이 좀 많이 뺏길 거고 언제 올라올지 모르다 보니까 가져가는 내내 좀 불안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그걸 이겨낼 수 있다면 장기 투자가 맞고 그게 아니면은 지금 이렇게 쉬었다가 내려가기 시작하면 아, 여기서 반등 나가는 게 아니라 쉬다가 또 내려가구나. 그럼 나는 이제 여기서 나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손절해야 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손절 자리는 이번 만들어졌던 횡보 구간의 저점이기도 하고 지난번 상한가 언저리 상한가 끝에 왔던 자리가 8,350원, 그러니까 8,300원 정도가 될 거예요.
네.
근데 저기에 손절하면은 손절 폭이 좀 크긴 한데 어쩔 수가 없어요. 워낙 고가에 샀기 때문에.
네네.
여기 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손절을 조금 길게 하더라도 이거 내가 비싸게 샀기 때문이다 생각하고 저 자리가 무너지면 정리하는 게 좀 베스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차트를 좀 볼 줄 알고 대응이 좀 가능하다면 사실 6,000원까지 떨어진다면 단기 반등이 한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기서 반등 때 어떻게 탈출 한번 해보세요라는 조언도 드리고 싶은데 제가 보기엔 그럴 정도의 판단 능력과 실력이 좀 없어 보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8,300원 무너질 때 아프더라도 손절하는 것이 시청자님에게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조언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예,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 실적 잘 나왔어요, 대표님?
뭐라고요?
실적이 잘 나왔어요?
예, 그거 나중에 전화 끊고 한번 찾아보시면 금방 나와요. 예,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오늘 강 주세요.
지금 다음 전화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